굿모닝, 굿나잇, 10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 성령과 동행하는 삶 23번째 사도행전 23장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시나요? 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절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바울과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등장으로 시작합니다. 어느 단체나 조직이나 나타나는 것들은 이해관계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일하심이 나타날 수 없을 만큼 서로 간의 이해관계로 그 조직이나 단체가 목적하는 바 기능을 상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고약하기 이를 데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요세푸스는 그를 대단한 축재자라고 묘사할 정도로 성직자들의 그 소유인 십일조를 폭력을 행사하여 빼앗기까지 했던 인물로 유명하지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는 바울의 입을 치라고 명합니다. 아나니아가 어떤 인물인지 말했기에 그래도 본문을 더 살펴보면 몇 성경 주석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제사장이 양심에 꺼리낌 없이 살아왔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었다면 누구나 뻔뻔스러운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에 그의 분별력과 체험이 모욕을 당한 것처럼 느껴져서 그렇게 바울의 입을 치라고 명할 수도 있었겠지만 요세푸스의 증언을 봐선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바울이 1절에 말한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라는 말이 아나니아에게는 교만의 극치이며 심지어 신성모독이라고 보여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며 성령 하나님을 아는 저와 여러분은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알고 믿지만 또 예수님의 부활도 믿지만 또 성령 하나님의 임재도 우리가 믿지만 지금 본문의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과 대제사장들은 문자적인 율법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죠. 이들에게는 바울이 전하는 내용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일 수 있습니다. 너무 멀리 계시는 그 하나님이면 되었던 것이죠. 멀리 계시고 관여하지 마십시오. 오직 율법으로 종교생활로 충분했기 때문에, 율법만으로 종교생활은 충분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그 하나님이 오신 것을 바울은 직면해서 이야기해야 했습니다. 가리워진 눈이 열려야 했습니다. 누군가는 십자가를, 누군가는 열매 맺기 위해서 씨앗이 되어 심겨져 죽어야 하기 때문에 바울이 그 부르심 가운데 지금 서 있습니다. 자신을 치라 명한 그 아나니아의 명령에 대해서 바울은 즉각적으로 응수합니다. 회칠한 담이여라고 아주 강하게 말하죠. 대제사장을 알아보지 못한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바울이 대제사장을 못 알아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성경학자들이 바울의 시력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급하게 모임 비공식적인 모임이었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복장을 입지 않을 수도 있다. 혹은 무리가 너무 많아서 이것이 누구의 명령인지 판단하기 어려웠을 거라는 해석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바울이 볼 때 법정 건너편에 희미하게 흰옷을 입은 사람들을 두고 투박하게 빗댄 말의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바울은 모여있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 사이에서 말을 합니다. 당시 사두개인들은 천사도 영도 부활도 없다고 믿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모두를 믿었는데 말입니다. 바울이 이 고백을 하는 이유는 싸움을 붙이려 했다기보다는 바울이 진정으로 교리에 관심이 있던 인물이고 실제로 부활이 기독교의 기본적인 교리라는 것을 바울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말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두개인을 향해서 했던 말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부활 논쟁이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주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그 사람들입니다. 이런 격렬한 논쟁 속에서 너무 광포해졌습니다. 군중은 또 천부장은 안토니아 성채에 안전하게 바울을 데려가 가두어 두라고 명합니다. 바울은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든 상황이었죠. 이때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11절이죠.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 하리라 하시니라. 지난 이틀간 바울은 폭력을 경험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적대적인 모습 속에서 자신의 미래가 어두웠을 것입니다. 또 로마로 여행하는 것은 꿈에도 꾸지 못할 일이라는 것을 생각해서 아마 낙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본문을 다시 세세히 읽었는데요. 곁에 서서, 주님이 곁에 서서 말씀하셨대요. 그리고 담대하라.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로마에서 약속의 말씀을 증거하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잡았어요. 바울은. 주님은 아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죠. 아버지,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전날 말씀하신 고백이에요. 아버지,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바울도 그것을 알고 있었지만 약속의 말씀이 필요했음을 아셨을 것입니다. 담대하라. 이 담대하라는 언어를 살펴보니까요. 다르세오입니다. 담대하라를 다르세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내용의 뜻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용기를 갖다, 위로하다, 용기를 내라입니다. 주님이 용기를 주십니다. 만나 주셔서 다음 걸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을까요? 그렇죠? 오늘 본문은 이 만남 이후에 다른 것을 말해주지 않고 바울은 하루를 자게 되죠. 바울을 죽이려는 사람들의 모략을 알게 되고 천부장은 벨릭스 총독에게로 보내기 위해서 군사를 동원하고 죄가 없는 바울에 대한 그 편지를 써서 함께 보냅니다. 바울을 보호하는 그 동원된 군사의 숫자만 470명이 동원이 됩니다. 그리고 무사히 가이사랴에 도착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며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다메섹의 사건도 기억을 예수님과 바울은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 부르심의 길에서 주님이 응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바울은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께 반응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기억하시죠? 바울과 실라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감옥에서 죄수들이 들리도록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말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받게 되죠. 바울은 남은 세 번의 재판 그리고 2년의 투옥을 견디도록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울의 가슴에 가득 담아두죠. 그래서 결국 그 세 번의 재판 그리고 투옥 그리고 참수형까지 가게 되는 길을 걸어갑니다. 바울은 응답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에 기쁨의 찬송으로 말입니다. 기쁨으로 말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당해보셨죠? 새벽이 너무 길어서 주님 음성 기대하며 침대를 눈물로 적시며 범벅이 되게 한 기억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시간들 말입니다. 주님은 죽음의 길을 가는 바울에게 담대하라, 용기를 내라, 기뻐하라 말씀하십니다. 그 길의 마지막 끝이 무엇인지 아셨기 때문이죠. 그 길의 끝이 새로운 시작인 것을 주님은 아셨고 그래서 바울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담대하라 바울아, 내가 너를 구원해 줄게가 아니었습니다. 계속 가라, 가서 증언하라 였습니다. 너는 로마에서 지금처럼 증언하게 될 것이다 였습니다. 제게도 주님이 주신 비전과 부르심이 너무 명확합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내와 두 딸과 말도 안 되는 순간마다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 순간과 어려운 시간들을 함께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약속의 말씀 때문에. 내가 너를 선교의 왕으로 세우겠다. 너는 노아의 방주를 짓게 될 것이다. 노스필드를 너에게 줄 것이다. 너는 많은 선교사를 돕게 될 것이다. 너는 많은 순교자들을 돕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많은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저의 마음으로 버릴 수 없는 것들을 또 다 아시고 주님은 강권적으로 버리게 하시기도 하십니다. 약속의 말씀을 가지신 동역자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용기를 낼 수 있는 방법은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과 제 곁에 서서 격려하고 계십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낭망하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옆에 서서 지금 격려하시는 주님께 여러분은 어떤 고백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때론 기도하고 또 찬양하기 어려울 때는 저희 가정은 찬양을 틀어놓습니다. 성경 통독을 틀어놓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란 복음을 전하는 삶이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성령과 동행하는 것을 알아가게 됩니다. 담대하라 말씀하시고 용기를 주시는 주님께 감사해서 찬양하는데 그것으로 더 용기와 담대함이 있는 이유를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입을 열어 기도하고 찬송할 때 주님의 담대함, 주님이 주시는 용기가 있을 수 있다는 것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약속의 말씀을 다시 주십시오. 새롭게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